안녕하세요. 부자되는 스마트한 가정 부자팩토리입니다. 요즘 애드센스 수익 창출이 대세라는데 혹시 알고들 계시나요? 티스토리 블로그, 유튜브 등 내가 만든 컨텐츠에 나오는 광고를 사용자가 클릭만 하면 나에게 수익이 떨어지는 스마트한 플랫폼을 하나쯤 가지고 있는 게 대세인데요. 직장 급여만 가지고 생활하기에는 빠듯한 시대에 나만의 애드센스 수익 창출 자동화 플랫폼을 갖는다는 것은 온라인상의 건물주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다른 일을 하고 있어도 누군가 광고 클릭을 해준다면 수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시간으로부터 분리된 스마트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매력적인 플랫폼이 티스토리 블로그입니다. 컴퓨터를 잘 못해도 코딩 이런 것들을 잘 모르더라도 광고 코드 삽입 이런 것들은 애드센스 자동화 플랫폼 구축 강좌를 통해 기본적인 지식만 습득한다면 전문 개발자가 아니어도 누구나 스마트한 나만의 애드센스 수익 창출 플랫폼을 구축하실 수가 있습니다. 티스토리 블로그는 애드센스 광고 노출이 가능하도록 다음에서 제작한 보급형 블로그인데요. 그만큼 검색 엔진에 노출이 되기 쉽고 다루기도 편리해서 수익형 블로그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애드센스 자동화 플랫폼 구축 티스토리 블로그 강좌는 계정 생성부터 광고 배치, 키워드 리서치, 그리고 블로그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컨텐츠를 공유하고 트래픽을 발생시키는 기술까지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도록 제작이 되었습니다. 강좌 커리큘럼은 다음과 같습니다. 총 A파트, B파트, C파트, D파트 총 네 파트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요. A파트에서는 블로그 계정을 생성하고 기본적인 플러그인 설치 등 내부적인 최적화의 시작 단계라 보시면 되고, 애드센스의 승인과 수익 최적화를 위한 기본적인 세팅을 다루고 있습니다. B파트에서는 본격적으로 인프라를 수익적으로 최적화시키는 단계인데요. 애드센스 광고 코드의 삽입과 코드의 배치, 그리고 최적화, 구글 애널리틱스와 블로그를 연결해서 데이터 분석을 하는 방법, 검색 엔진 상위 노출을 위한 검색 엔진 최적화 에스이오 작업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C파트에서는 수익성을 위한 키워드 리서치를 좀 더 심화적으로 다루고 수익성 키워드를 관리하는 방법과 가장 효율적인 포스팅 프로세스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D파트에서는 블로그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공유 작업을 자동화시키는 방법과 트래픽을 발생시키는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내용을 다룸으로써 블로그를 스마트하게 운영할 수 있도록 가능한 모든 내용을 담았습니다. 내가 다른 일을 하고 있을 때도 알아서 돈을 벌어다 주는 애드센스 자동화 플랫폼 구축으로 나만의 스마트한 수익 창출 시스템을 소유해 보시기 바랍니다.